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저희 엄마가 엄마랑 바니의 모, 모험을 같이 보드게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어떤 색 할 거야? 엄마는 색깔이 핑크색 네 개, 노란색 네 개, 보라색 네 개, 이렇게 네, 이거 이렇게랑 하늘색 네 개가 있어요.
음,
저희는 두 명이서 할 거기 때문에 두 마리는 안, 안 사용할 거예요. 어떤 걸로 할까요?
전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노란색 네 개 투입. 저는 제가 제일 잘 했던 건 핑크색. 핑크색 네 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카드. 카드를 거꾸로 되어 있는 것도 있겠지만 섞어줍니다. 됐다. 이렇게 섞어야지. 제가 잘 섞어줄게요. 저도 뭐 안 보여요. 다음에 이 카드를 이 여기 노란 박스에 저는 그냥 이, 있었고 노란 박스에 저는 올려놓고 카드를 뽑, 뽑고 하겠습니다. 두 개로 두 개씩 할까?
아니?
그런가?
응.
해볼게요. 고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다. 그러면 저부터 한 개 뽑아볼게요. 어떤 게 나을까? 오, 한 칸이 아니었어. 이거 한 칸. 그러면 한 칸을 이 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칸을 이렇게 저와 말을 놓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엄마 차례.
네, 저는 한 칸.
한 칸을 여기다가. 그리고 저도 이거 뽑아볼게요. 한 장. 어, 돌리는 거 나왔다. 그럼 얘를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아무도 안 떨어졌네. 이 두 개 걸리면 떨어지는 건데.
제 차례입니다.
에? 내 차례. 아! <laughs> 두 칸.
두 칸.
그러면 하나. 이게 내 건데?
어.
<laughs> 처음부터 뭔가 뒤집어 쪽인데?
하나, 둘.
그 다음에 음, 이 한 칸. 하도록 기분이 안 좋아. 오, 한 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례입니다.
한 칸.
한 칸.
뭔가 한 칸만 나오네, 계속.
오, 세 칸이다. 세 칸을 뽑았어요. <laughs> 세 칸을 갈 거죠. 한 칸, 두 칸인데 뛰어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세 칸 여기로 가볼게요.
저는 한 칸입니다. 뛰어넘어서 갑니다.
돌리는 게 나와야지 재밌어요. 근데 돌리는 게 제발 지금 나와주게. 아, 한 칸인데. 그 땅이 엄마 때문에 위험한, 지금 여기 돌리는 거냐면 엄마가 떨어질 확률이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엄마 한 칸 나왔다. 여기가 위험하네. 저의 카드는 짜라란. 어, 한 칸. 한 칸 뒤집어 놓을게요. 한 칸이니까 한 칸은 이거를 여기가 지금 땅이 파여 있어가지고 저는 한 개를 그냥 새로 꺼내야지. 네. 저 그냥 두 개 이상으로 해볼게요.
두 칸입니다.
이거 저거 어. 음. 저는 지금 뭐 나올 것 같은지 예측해봤으면 저는 안 봤습니다. 짜라랑 오, <laughs> 세 칸 나왔다. <laughs> 이렇게 해야 잘 나오는 거였어. 하나, 둘, 잠시만 여기 있나 셋. 위험한 칸 들어갈 뻔했네. 이 하지가
저는 돌리는 거 나왔습니다.
아, 잘 돌리면 어, 어. 아니, 아니 내가 안심할 게 아니라 엄마가 안심할 것 같네. 짜라랑 두 칸, 두 칸.
한 칸, 아, 두 칸.
<laughs> 칸, 나도 바니의 모험이 시작되고 있군. <laughs>
이번엔 두 칸이 나왔어요.
두 칸 성공.
아이고. 응?
에, 아, 에? 이거 있잖아. 하나, 둘. 내가 이거 했고 두 칸 나왔으니까 하나, 둘. 맞죠? 해, 내가 시, 내가 실수해버렸다. 그거 저 차례죠? 저의 카드는 오, 오, <laughs> 제일 미안해. 한 칸 카드입니다. 한 칸, 한 칸을 한번 해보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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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빨리 여기 위로 올라가면 이, 이, 네 마리가 올라, 올라가면 돼. 여기 네 마리가 다 올라가야 돼.
<laughs> 한 칸이 나와서 한 칸 움직였습니다.
저는 이번엔 돌려 돌려 돌림판 적고 그러니까 저 제가 돌려야 되는데 네, 아무도 안 들어주네.
내가 돌려줄게요.
저는 제가 볼 땐 얘가 제일 위험한 데인 것 같아요. 얘 들어주면 바로 저의 두 남은 두 마리 중 한 개를 빼야겠죠? 한 개는 아니야.
저는 한 칸 했습니다.
오, 한 개.
여기다가 추역 넣어둘게요. 저, 저가 이제 뽑을 차례죠?
네.
이번에도 내가 이거 이겨줘야겠다. 한 번만. 플레이 눌러요, 돌림판. 어, 위험한.
과연
한 번. 아, 아쉽다.
저도, 아, 저는 한 칸
안 돼.
여기입니다.
저는 돌리는 건 나을 것 같았어요.
과연
어, 두 칸이 여기 있었네.
응?
아, 여기, 여기가 아니지? <laughs> 뭔가 마지막 한 개는 돌립니다.
돌립니다.
네, 그리고 이게 카드가 이렇게 끝났잖아요.
와,
이거, 이 카드가 그러면 다시 섞고 다시 합니다. 플레이. 기다려야 돼요. 여기에 먼저 네 마리가 도착하거나 더 많이 도착한 친구는 누구일지 한번 기대해봅시다.
다시 섞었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예감이 좋아. 예감이 좋아요. 색 두 칸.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좋아요? 아, 이럴 때는요. 한 칸이었죠. 여기 한 칸이 가슴에 빠졌었는데 한 칸 가슴은 제가 이 말로 사용했겠지만 한 칸이고요. 한 칸 아니니까 두 칸이잖아요. 얘 여기, 여기인데 이쪽으로 갑니다. 보너스 찬스. 제가 예전에 엄마랑 시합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여기, 여기서 떨어진 적이 있어요.
어, 돌려라.
돌려라 돌림판. 얘는 안 떨어져. 첫 번째는 안 떨어지나 봐. 얘는 위기말. 저 차례죠? 한 칸. 야. 한 칸에 야, 헷갈려. 여기서 여기. 아, 빨리 올라가고 싶어.
저도 하나가 나왔습니다. 두 칸.
깐. 하나, 둘인데 저는 여기가 너무 지금 땀이 위험해서 여기 제가 여기가 깡인데 그래가지고 저는 하나, 둘 이쪽 칸에 쇼. 빠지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두 칸.
두 칸 나왔습니다. 저는 그냥 갑니다. 하나, 둘.
네, 돌림이 나오면 엄마를 빠뜨릴 수 있어.
두 칸입니다.
두 칸이네. 하나, 하나, 둘, 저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한 칸 앞서 있는 느낌.
어? 저는 이제 뭐 어떻게 해요, 그러면? 한 칸 나왔는데.
여기 한, 여기 이걸, 이거를 하는 게 좋죠?
아, 네.
내가 역시 고수였어. <laughs> 한 개를 또 꺼내볼게요. 이거 뭐야?
돌립니다.
돌리는 거?
과연.
이거야.
어, 엄마 거 좀 흔들었는데. 아, 제발 어, 엄마 거 뽑아보세요, 엄마가.
짠! 한 칸.
네, 한 칸 나왔어.
넘어갔습니다.
뭔가 또 한 판 돌려도.
돌림판. 하나, 둘, 셋.
와, 엄마 진짜 럭키비키다. <laughs>
저는 한 칸.
칸으로 무사히 피했어요. 여기 이것도 위험했는데. 저도 한 칸. 근데 야, 이걸 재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저는요, 얘로 갈게요. 됐어요.
네. 전 돌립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으로 이렇게 아우들면 여기 구멍에서 빠지는데. <laughs> 해요? 저 차례요?
네.
두둔 두둔 돌림 돌림
돌려주겠습니다. 하나도 안 빠지고 있어요, 지금.
돌. <laughs> 아, 나 색, 엄마 색깔 나왔다.
칸.
아, 저 이제 순서도 까먹네. 하나, 둘, 셋.
어? 아닌데요? 여긴데요?
아니지. 여기라고?
그럼, 여기잖아.
아니지. 아,
먼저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한 개는 먼저 <laughs> 네 개 해야 돼.
네.
네 개, 일단 한 개는 엄마가 먼저 이렇게 왕에 차, 차, 차오르게 됐고. 자, 해볼게요. 제가 세 개 더 하신 거예요. 한 칸에 나왔으니까, 음, 얘를 갈게요. 얘가 뭔가 이렇게 두, 봐봐요. 뭐 신경을 안 했어요. 여기 이게 흔들리고 여기도 흔들려요. 봐봐요. 아유, 못 찍었다. 여기가 흔들리니까 이것, 이것도 흔들려요. 뭔가 뭐 여기 두 개가 있나 본데? 해봐요.
한 칸입니다.
돌려 돌려요. 돌림판.
하나, 둘, 셋.
어우, 나 안 빠졌다. 아, 진짜 나 저는 왜 맨날 돌림판만 나와가지고.
한 칸입니다.
할게요. 한, 하, 저, 나 한 칸이 문제예요. 저 여기가 자꾸 기다려. 여기 세 개 빠지는데? 그러면 저는 앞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흔들리는데.
저는 한 칸입니다.
제발 저 칸 나와라. 아, 진짜. 한 칸 좀 말고. 얘가 너무 흔들려, 지금. 얘가, 얘가 떨어질 것 같아. 여기도 엄청 흔들려. 제발. 제발 얘가 떨어지는 게 낫지.
짠! 세 칸입니다.
아, 나, 나한테 왜 좋은 거 안 나오고.
하나, 둘, 셋.
내가 이거 지겠다, <laughs> 이번 판. 심지어 내가 말 한 개 올리는 거에 깜빡했지.
엄마 돌림만 안 나오게 해줘. 돌림만 안 나오게 해줘.
좀 잘해줘.
저거 해줘. 오, 나이스. 돌림만 나왔다. 내 거야 이거.
아, 이름일 거야?
<laughs> 잠깐만. 에? 이상한데 여기가 아니었어?
맞아.
<laughs> 아니 여기는 왜 흔들리지? 오, 안 흔들린다. 땅 세 칸은 안 흔들려요.
제 차례입니다.
보자. 네. 누워 계세요. 오, 여기였죠? 저는 여기였죠?
한 칸입니다.
저는 오늘 요번에 두 칸 나오면서 좋아했는데 아쉽게도 한 칸이 나왔네요. 아, 난 이거 하느라 나 지겠다. 안 돼.
한 칸입니다. 하나, 둘.
한 개 빠져라. 네, 돌려라.
돌려라.
돌려주세요. 저거 안 빠졌겠지? 어, 내, 뭐야, 여기, 여기 단둘이 너무 귀엽다.
뿅.
뿅, 두 칸, 하나, 둘.
하나, 둘.
아, 저는 한 칸. 한 칸이 뭔가 마법이 들린 것 같은데? 오, 잠시만, 떨어졌다. 어, 잠시만. 지금 여기 두 개가 둘 다 흔들려. 그러면 방법이 다 있어요. 여기, 여기 앞으로 가면 돼.
한 칸.
한 칸. 저는 여기서 갈게요. 별로 안 들려.
저도 한 칸.
그 다음에 저도 두 칸. 저도 두 칸. 자, 한 마리 투입. 저도 이제 이렇게 한 마리가 생겼어요. 와!
저 돌리는 게 나왔습니다.
사랑해요. <laughs> 저기요. 저는 한 칸이 나왔어요. 이 배속으로 할게요. 시작.
한 칸.
세 칸 나왔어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한 칸이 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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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한 칸이라 할게요.
저도 한 칸입니다.
한 칸, 잠시만. 돌려, 돌려, 돌리판.
돌려요.
돌려주세요. 아, 한 번, 얘, 얘 좀 떨어져 보자. 한,
그러니까. 하나,
떨어지는 애가 없어서 저 망했어요.
두 개.
두 개니까.
제 거예요.
아, 하나, 둘. 음, 흥미.
돌립니다.
아, 진짜.
진짜 떨어지는 게 하나도 안 나오네.
한번 떨어져. 어, 아쉽다. 꺼내. 나, 나, 저, 어? 나 이, 에?
돌려요.
나 돌렸어?
응.
돌려주세요. 아, 진짜 엄마 왜 이렇게 안 떨어져요? 엄마 지금 땅이, 아, 땅 엄청 좋네.
저 세 칸입니다.
내가 세 칸이었는데. <laughs>
아, 여기 못 가네.
안 말해줄 거야. 여기를 갈 수 있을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하나.
한 칸을 가요.
내 거야.
아, 자꾸다. 여기보다 여기가 땅이 더 촉촉하고 좋네요.
돌립니다.
아! 엄마가 떨어졌지 않아. 그러면 엄마의 마이너스 일 점이다. 엄마는 나보다 한 개 만족 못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떨어지,
너도 빠질 수 있잖아, 예린아.
이렇게, 안 보이나? 여기 얘가 아, 아무 데나 굴러갔나 봐. 헤헤. <laughs> 재밌다, 그치?
응.
음, 뺐네, 이거?
뭘?
뺀 거야?
응?
얘 뺐어? 이게 떨어졌어?
아니, 내 건데?
얘 떨어진 게 여기 있지?
어.
떨어졌어. 어떻게 불쌍해. 렌즈 가림. <laughs> 잘 섞고 있는 저희 마음입니다.
내 거?
저부터 할게요. 지고 있는 저한테 힘을 주세요. 두 칸의 힘을 줘. <laughs> 두 칸의 힘을 주. 어, 이거 아니지. 진짜 엄마 거 가, 가지고 싶다. 난 토끼니까 한 번에 두 칸 갈 수 있다고. 시용. <laughs>
전 한 칸 나왔습니다.
저는 세 칸.
칸이다.
하나, 둘, 셋. 이제 아니에요.
뿅.
엄청 위에서 찍기. <laughs> 하나 갔으면 저도 이제 이렇게 돌림 돌림 돌림판.
한 칸 갔습니다. 돌리기.
아이, 다행이다.
또 돌려요.
<laughs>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엄마 여기서 떨어졌구나. <laughs> 엄마 죽은 적이.
여기 누구야?
나요.
두 개.
저요, 저요. <laughs> 엄마 계속 못 가고 있다. 전 여기, 여기 두 개로 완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한 칸을 가주십시오. 난 괜찮아? 오케이. 한 칸. 난 괜찮은 대로 쇼!
돌립니다.
엄마가 약간 돌아간다. 엄마 게 약간 돌아가는 더 많은데 보다. 하나, 둘, 셋 갈 거예요?
네.
여, 여기로 안 갈 거예요? 여기로 가면 여기까지예요.
네. 안 갈래요.
하나, 둘, 셋. 음, 졌어. 거의 진 거야.
한 칸.
저거 한 칸이죠?
못 가니까 이거 가야겠다.
거기는 안 갈 겁니다. 여긴 땅이 너무 흔들려 지진 났어요.
그럼 나도 할 거야?
얘로 갈게요. <laughs> 네, 그럼 도착.
저는 한 칸입니다.
그리고 두 개.
아, 저거 안 할 건데요, 그거?
아, 그거 안 해요?
그거 내 거야, 그리고 그거 네 거야.
아, 그거예요?
내 건 이거야. 내 거 안, 안 할 거야. 그거 여기 놓을 거야.
왜?
하나, 둘.
아, 그거 계속 안 하게?
아니, 할 거야.
음.
좀 이따 하려고. 한 칸.
한 칸.
못 갑니다.
나 진짜 운이 없다.
돌립니다.
엄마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두 칸.
저 거죠?
응.
이제 갈 수 있게 됐어.
돌립니다.
엄마가 또 떨어졌다. 이러면 내가 이기고 있는 거야. 해.
아, 지겠네. 나 마지막에 끝나. 누구 차례야? 네 차례?
엄마 차례. 어, 내 차례지.
어, 한 칸.
그래서 여기로 갈게요.
저는 하나입니다. 완주 끝.
엄마는 두 개 됐고, 근데 엄마가 더 많이 떨어졌다. 나 하나도 안 떨어졌어.
나, 그러니까 너가 이제 가면 끝까지 하면서 하나도 안 떨어졌는지 봐야 돼.
저가 이제 안 떨어지는지 봐볼게요.
더, 너 떨어질 수도 있잖아, 세 개 다.
맞아.
그치?
돌릴게요. 돌려주세요. 돌리는 거 제가 제가 손에 안, 안 돼요. 잠시만, 저 내려놓을게요. 핸드폰 좀. 됐다. 이러면 이렇게 변했어요. 나는 하나. 땅이 여기 다 안 좋다. 근데 얘만 좋아요, 지금. 유일하게 사람들은 저도 할게요. 한 칸. 빨리 진행. 한 칸. 그리고 얘는 뭐야? 너 두 칸이지. 야, 흔들리고. 두 칸은 말이야. 어. 어, 여기, 여기 들죠? 점프. 내가 하나를 더 완주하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근데? 하나.
그렇지.
한 개 완주하면?
사실 예린이가 이길 가능성이 지금 더 높아.
망했다, 이거 어떡해. 제일 망한 패를 버릴게요, 일단. 섞어주세요. 끝난 자는 섞어주시길 바랍니다. 섞기, 섞기. 섞어, 섞, 섞, 저는 섞고 있으니까 빨리 섞어주세요. 섞는 타임. 시간 이제 이십 분까지 했는데 제가 이십구야. 다음 게임은, 다음에 하는 게임은 할리갈리를 할게요. 할리갈리 포켓몬 엄청 인기했었는데. 엄청 재미있어요.
안 할 건데.
네, 오늘 말고요.
여기.
돌리는 것만 안 나오게 해줘.
돌리는 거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저 한 칸. 요, 뭔가 얘 둘이 있다.
엄청 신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엄마가 해설장, 오! 돌리기! 엄마가 돌려주세요.
돌림, 돌림, 돌림파!
엄마는 자꾸 나오네. 엄마의 죽은 흔적. 하나. 얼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떨어지는 중.
엄마가 죽은 흔적.
엄마가 죽은 적이 있어요.
잠시만. 떨어지네.
왜?
한 칸 나왔잖아.
어, 다 떨어져? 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네. 말 세 개가 다 그러니까.
음.
제 뒤에 있는 거 떨어져야지 뭐.
땅이 좋은 걸 해야 돼. 어, 떨어지자.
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됐습니다.
사실 어려운데 이거?
좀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 칸, 아, 또, 또 떨어져야 돼.
한 칸. 그럼 이 동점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너무,
아니면 하나 더 떨어지면 엄마가 우승하는 거예요?
아, 진짜 무섭다. <laughs> 이거 한번 봐줘.
아!
한번 봐줘.
알았어, 한번 봐줄게.
아, 나이스. 엄마가 이런 걸로 하자. 두 칸이다. 나 완주다. 나 완주 작전. 한 칸, 나 저 두 개. 그럼 저 얘 떨어져도 동점입니다.
왜 떨어졌어?
괜찮아?
동점으로 마무리할 건가요?
네, 동점으로 마무리.
예!
상품은 원래 이기면 주려고 했는데 상품은 아무도 <laughs> 결과가 나지 않아가지고 네, 했습니다.
행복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거 끝까지 알 수 없는 게임이었어요. 만약에 엄마가 여-, 아까 전에 져서 예린이 승리하고 끝났으면 예린이가 이긴 거였는데 엄마가 끝까지 해보라고 해가지고 했더니
안 받. 저가 질 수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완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한번 봐줬습니다.
저도 어제 이게 떨어졌으니까 공평한 거죠? 그리고 저 이렇게 오늘 두 마리 완주하고 이렇게 두 마리는 죽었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다 떨어지는 거였네.
<laughs> 저는 정리하고요. 이거 다이소에서 팔고 어쨌든 오늘 재밌었죠? 오늘 해본 보드게임은 바니의 모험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플리즈. 이십 가자.